네, 이, 이 요한복음 이 장에는 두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네, 그 한 가지 물로서 포도주로 만든 사건은 제가 저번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십삼 절로 시작되는 그 성전 청, 어, 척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지 얼마나 중요한지 네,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네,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러나 그 사복음서 중에 이 공관복음이라 하는 세 복음서와 요한의 복음서에는 네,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우리가 한번 네, 말씀을 통해서 살펴봅니다. 네, 십삼 절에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네, 그 왜 <clears throat> 원래 유월절이라 하면 <clears throat> 이 유월절은 그, 네, 출애굽, 네, 출애굽을 기념하는 그러한 네, 그 출애굽을 기념하기 위해서 유월절이 있는 것이에요. 출애굽은 누가 했습니까? 출애굽의 역사는 누가 이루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노예로 네, 노예살이하는 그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네, 그 출애굽을 시킨 그 사건인데, 오늘 네, 이 그 요한복음에는 유월 유대인의 유월절이라고 기록돼 있어요. 원래는 하나님의 유월절, 네, 구약의 여호와의 유월절인데, 네, 그것이 유대인의 유월절로 이게 변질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성전 안에서 어떠한 일이 이루어집니까? 오직 성전, 그 성전 안에서는 네, 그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러한 일이 네, 있어야 되는데, 이미 이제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잔칫날로 네, 이것을 변질을 시켜가지고 그 성전 안에서 그냥 매매를 하고 돈을 바꾸고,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은 네, 그 하나님의 그 본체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속성에는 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있는데, 이것을 예수님께서 그대로 보여주시는 장면이 지금 네, 성전을 척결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성전 안에서 네, 원치 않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두고 볼 수가 없는 네, 하나님의 공의를 가지고 이제 쓸어 버리십니다. 그러나 그 다 상을 엎으시고 채찍으로 때려서 다 내어 쫓으시는 그 가운데서도 네, 예수님은 네, 십육 절에 보면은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왜요? 네, 비둘기 파는 비둘기들도 채찍으로 내쫓고 하면은 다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네, 예수님께서 말로 가지고 나가도록 이렇게 예수님은 네, 민생들을 생각하 그, 그 공의를 해가시는 가운데서도 네, 민생들을 생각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언제나 이렇게 흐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십육 절 후반전에 보면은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네, 왜, 네, 사복음서 중에서 새 공간 복음하고 이 요한복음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네, 그 마태, 마, 마태, 마가, 누가는요. 네, 이 구절을 내 집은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네, 세 군데가 언급이 되어 있어요. 네, 예수님 자신의 집이고 네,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런데 왜 여, 요한은 여기에서 내 아버지 집이라고 이렇게 말을 네, 바꿨을까요? 네, 이 요한은 네, 어, 예수님을 통해서 하늘나라가 이 땅에 왔음을 보여주기를 원하며 네, 예수님을 통해서 아들을 통해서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는 것이 요한의 의도예요. 네, 새, 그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사역에 포, 초점을 맞췄다면, 포커스를 맞췄다면 이 요한의 포커스는 항상 예수, 예수 안에 있는 그 하나님 아버지 그 신성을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 이 요한이 요한복음을 네, 그 쓴 포커스이기 때문에 네, 다른 이들은 내 집으로 네, 어, 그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네, 이렇게 기록을 했지만 요한복음만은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네, 여기서 우리가 요한복음에 이렇게 특별하게 그, 그, 그 영, 영성, 영성이랄까? 네, 그 예수님의 신성을 드러내고자 하는 네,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은 네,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히 나를 삼키리라. 이 제자들도요, 네, 구약의 말씀을 네, 알았기 때문에 구약에 누가 예수, 주의 전을 사모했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해서 핍박을 받았습니까? 네, 다윗이 그러했죠. 네, 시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네, 하나님을 사랑했습니까? 그로 인해서 다윗만큼 네, 고난을 받은 사람이 또 누가 있을까요? 네, 그래서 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네, 그 구절이 생각났다는 말씀입니다. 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그 행하시는 그 성전을 네, 그 척결하시는 모습을 보고 네, 표적을 보이라. 내가 왜 이런 일을 하는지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라고 이렇게 예수님한테 힐문을 합니다. 예수님은 네, 무슨 표적을 보여, 보이셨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고 했어요.
아멘.
요나의 표적은 네, 살, 사흘 밤낮을 네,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그가 네, 나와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죠. 이것은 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네, 예표이자 비유이었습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네, 십구 절에 아주 네, 중요한 본론적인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아멘.
그러나 유대인들은 네, 눈앞에 네, 보이는 사십육 년 동안 지어진 그 성전만 눈에 보일 뿐이기 때문에 도무지 이 말을 이해할 수가 있었어, 없었어요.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나 예수님은 네, 예수님 자신이 성전된 자신의 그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네, 이 제자들이 네, 이십이 절에 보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그 전에는 예수님이 네, 돌아가시기 전에는 네, 제자들이 믿지 않았다는 말씀이에요. 성, 구약 성경에 예언된 그 모든 말씀, 또한 예수님께서 하신 제자들에게 그동안 했던 그 모든 말씀을 네, 믿지 못했다는 이야기. 이거는 바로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우리도 네, 아무리 네, 교회 와서 말씀을 듣고 네, 우리가 말씀을 묵상 아무리 해도요, 네, 성령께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네, 이 말씀을 우리가 네, 믿어지십니까? 네, 저는 성령이 임하시기 전에는 네, 말씀을 알지 못했을 뿐더러 네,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laughs>
우리가 한 번에 예수 믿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로부터 전도를 받고 전도를 받고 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많이 듣고 많이 듣고 해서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되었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한순간에 내가 내 그러니까 그 내 머리로 내 지식으로 이것이 믿어지고 깨, 깨달아진 것이 아니라 네, 성령께서 네, 우리를 네, 주의 종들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시고 또 말씀을 또 깨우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주셔서 오늘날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버지. 아멘.
네, 이 사도 요한같이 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드러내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아멘.
네, 또 보면은요, 네, 예수님께서 그 외에도 많은 표적을 행하셨다고 하는데, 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사람은 네, 의지할 대상도 믿을 대상도 아닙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믿으면 네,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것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단지 우리 서로가 나부터도 연약하고, 네, 우리 네, 사람은 원래 그런 존재라는 것을 생각하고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네, 이것이 우리가 할 일이지, 네, 사람에 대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에 대해서 아무 증거도 받으실 필요가 없으셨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이 장의 마무리가 되어지는데요. 네, 오늘 예수님께서 왜 성전을 척결하셨는가? 네, 인간, 하나님의 것을 인간의, 네, 인간의 것으로 변질시키는 것을 가장 싫어하시는, 네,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네, 이러한 성전 척결에 대한 것을 이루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네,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예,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눈에 보이는 성전이 성전이 아니요, 네, 예수님께서 성전이 되시고 예수가 우리 안에 임한 우리가 네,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전이 되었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이제는 성전 시대가 끝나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네, 교회가 태동되게 하셔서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교회가 무엇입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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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 네, 그 공생애 삼 년 반 동안에 네, 그 성전을 네, 허물고 네, 우리에게 예수의 머리가 되시는 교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그래서 네, 제가 네, 네. Gracias Jesús. Jesucristo te ama mucho. 네, 우리는 천 명의 선교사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We are one thousand missionary.
아멘.
Nosotros somos mil misioneros.
Misioneros, misioneros.
할렐루야.